네, 안녕하십니까. 김종혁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격 전략의 기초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상품이나 서비스의 가치를 소비자에게 전달하는 굉장히 중요한 수단입니다. 오늘 우리는 가격 결정의 중요성과 그리고 가격을 결정하는 데 영향을 미치는 기본 요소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기업은 이윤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최적의 가격 전략을 개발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가격을 결정할 때 고려해야 되는 주요 요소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비용입니다. 비용을 알아야 가격을 제대로 책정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수요입니다. 수요가 많은지 적은지에 따라서 가격이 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경쟁입니다. 경쟁 상황에 따라 가격을 낮게 가야 될지 아니면 높게 가야 될지 결정을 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세 가지 요소 중에 첫 번째 비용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용은 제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들어가는 총 비용을 계산해야 됩니다. 이는 원자재 비용도 있고 인건비도 있고 운영 비용 등을 모두 포함합니다. 비용을 기준으로 가격을 책정을 하면 최소한의 이익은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 가지 예를 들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핸드메이드로 비누를 제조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원자재 비용부터 들어가겠죠. 그렇다면 첫 번째 올리브 오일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올리브 오일은 오 리터에 오십 불입니다. 그리고 코코넛 오일은 삼 리터에 삼십 불입니다. 그리고 소다도 들어가야 되겠죠. 소다는 이 킬로그램에 십 불입니다. 그리고 향료로 쓰이는 에센셜 오일은 이백 밀리리터에 이십 불입니다. 자, 이렇게 원자재 비용은 그 비누를 구성하는 가장 중요한 재료를 뜻합니다. 자, 그리고 이 재료로 비누를 만들었을 때 그냥 비누를 가지고 갈 수는 없잖아요. 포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포장 재료 비용을 산정을 해야 되는데, 이 포장 비용은 어, 앞서서 말씀드렸던 원자재를 가지고 백 개를 만들었을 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포장지 백 장에 십오 불이고요. 그리고 라벨 백 개에 오 불이라는 가정으로 보면은 포장 재료 비용은 총 한 이십 불 정도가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 재료와 포장지 라벨만 있다고 비누가 완성이 되는 건 아닙니다. 사람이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시간당 십 불 정도에 열 시간 정도가 들어간다고 보겠습니다. 이건 사람 한 명이 시간당 십 불로 열 시간을 일했을 때 열, 백 개의 비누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이 어떤 공간에서 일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공간을 빌리는 비용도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그 비용은 월 한 이백 불 정도 들어간다고 봐야 됩니다. 시간대로 빌리는 경우는 잘 없잖아요. 대개 다 이제 월 단위로 빌리기 때문에 임대료가. 그리고 또 전기료도 들어가야 될 겁니다. 여러 가지 전기료도 들어간다면은 전기료는 월 한 오십 불 정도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러, 여러 기타 비용도 들어가서 한 삼십 불 정도라고 보면은 기타 운영 비용은 임대료 이백 불에 전기세 오십 불에 기타 비용 삼십 불에서 한 이백팔십 불 정도가 되고, 이건 어, 개당으로 비교해보면 한 이 점 팔 불 정도 들어가겠죠. 그래서 총 비용 계산을 할 때 먼저 원자재 비용과 포장재료 비용으로 계산을 한 이후에 인건비까지 합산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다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총 원자재 및 포장재료 비용은 올리브 오일 오십 불, 그리고 코코넛 오일 삼십 불, 어, 소다가, 어, 십 불, 향료가 이십 불, 포장지가 십오 불, 라벨이 오 불 해서 백삼십 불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인건비가, 아, 백 불이었죠. 자, 기타 운영 비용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월간 비용입니다. 월 단위로 들어가는 비용입니다. 그래서 제조된 제품 수에 따라서 이 비용을 다 나누어서 할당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보면 한 달에 백 개의 비누를 제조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월간 기타 운영 비용은 첫 번째 뭐였죠? 임대료였습니다. 그렇죠? 임대료가 이백 불이었고, 그리고 전기세도 월 단위로 오십 불 들어갔었고요. 그리고 기타 비용이 삼십 불 들어가면 이백 불에 오십 불, 삼십 불 하면 이백팔십 불입니다. 그래서 제품당으로 다 나눠줘야 돼요. 제품당으로. 제품당 총비용은 첫 번째 백삼십 불이라는 재료 비용에 인건비 백 불 더해주면 이제 이백삼십 불입니다. 이걸 백으로 나눠주면 이건 이 점 삼 불이에요. 이 점 삼 불. 그래서 이 점 삼 불과 이 점 팔 불을 더해주면 이 제조에 들어가는 원가, 제품당 총 비용은 하나당입니다. 하나당 오 점 일 불입니다. 그래서 이건 제품을 생산하는 데 들어가는 직접 비용 그리고 간접 비용을 모두 포함한 것입니다. 이 정보를 바탕으로 제품의 가격을 결정할 때는 이 비용에 이윤을 추가해주면 되겠죠. 오십 퍼센트의 마진을 원한다면 최종 가격은 다음과 같이 계산할 수 있습니다. 최종 소비자 가격은 제품당 총 비용 곱하기 일 플러스 이윤율.
그렇다면 조금 전에 나왔죠. 어, 개당 들어가는 총 비용이 오 점 일 불이었다. 그럼 곱하기 일 점 오 하면은 칠 점 육오 불이라는 최종 소비자 가격이 나왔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비용을 계산하고 가격 결정까지 연결을 하면은 체계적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예시는 굉장히 간단해 보이는데 실제 비즈니스 환경에서는 더 많은 변수와 시장 조건을 고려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여기서 빠져 있는 게 운송비도 빠져 있죠. 운송비가 빠져 있고, 그리고 판관비도 빠져 있습니다. 판매 관리비도 빠져 있죠. 영업사원이 접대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프로모션 비용도 써야 되고 이런 비-, 비용들이 다 빠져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는 비용이 이거보다 더 들어갈 수 있죠. 여기에 한 오 점 일 불 정도 나왔는데 제가 봤을 때 한 최소 육 불 정도 나오지 않을까요? 육 불, 육 점 이 불, 삼 불 정도까지 나오지 않을까요? 그렇게 제 경험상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용을 가지고 어떻게 가격을 결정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 두 번째는 수요입니다. 소비자가 제품에 대해서 얼마나 간절히 원하느냐에 따라서 가격을 결정하는 데 큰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도 잘 알고 있죠. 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전에 샀던 제 아이팟 제품이 있었습니다. 아이팟 클래식이었어요. 제가 산 지가 오래돼서 이걸 한 몇만 원 정도에 팔려고 했다가 우선 가격대를 봤습니다. 얼마에 팔리는지 깜짝 놀랄 정도로 비쌌어요. 십몇만 원 정도가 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그 제품을 올려두자마자 사람들이 저한테 메시지를 막 줬습니다. 자기한테 팔으라고. 그럼 저는 어떤 생각이 들까요? 아, 수요가 많으니까 가격을 조금 더 올려도 되겠다. 그러면 이제 그 게시물을 지우고 가격을 더 올려서 다시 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수요가 높은 제품은 더 높은 가격을 책정할 수 있는데 수요가 낮은 제품은 가격을 더 낮춰야지 팔립니다. 공급이 고정되어 있다면 수요에 따라서 가격이 올라갑니다. 수요가 많아지면 가격은 올라가고 수요가 떨어지면 가격은 낮아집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경쟁입니다. 경쟁. 시장 내에 다른 경쟁업체의 가격 전략도 우리 회사의 가격 전략, 전략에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경쟁업체보다 너무 높으면 사람들이 잘 안 사주겠죠. 그리고 또 경쟁업체보다 너무 낮은 가격을 제시를 하면은 또 여기에 대해서 시장에 다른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시장에 진입할 때는 낮게 들어가는 게 좋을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우리가 프리미엄으로 품질을 형성하고 있으면 더 높게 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시장 경쟁 상황을 봐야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오늘 우리는 가격 결정의 중요성과 그 과정에서 고려해야 되는 핵심 요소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려보면 비용과 수요와 경쟁입니다. 이 세 가지 요소를 바탕으로 전략적으로 가격을 결정한다면 우리 회사의 제품이나 서비스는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가격 전략의 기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종혁 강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